일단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z는 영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는 영. 이 식은 원래 기하에서 많이 보는 식이야. 평면의 방정식이라고 나중에 배울 건데 지금은 이제 여기 나왔으니까 어, 그러면 일단은 z를 없앨 거야. 빼서. 그러면 마이너스 x 여기 빼면 플러스 삼와이는 영. 그러면 x는 삼와이가 얻어지잖아. 그럼 x에다 삼와이를 넣어. 그럼 위에 가다가 여기 삼와이를 넣고 삼와이 플러스 이와이는 z 이렇게 바꿉시다. 첫 번째 식에서. 그러면 오와이가 z잖아. 그러면 이제 다 z는 오와이가 되어서, 자, z는 아니 y는 그대로 두고 x에다가는 삼와이, z에다가는 오와이 집어넣으니까 여기 삼와이 집어넣으면 삼와이 제곱 되고 얘는 yz 하면 y 곱하기 오와이니까 오와이 제곱 되고 얘는 오와이 곱하기 삼와이니까 십오와이 제곱이 되고 밑에 x는 구와이 제곱 되고 y제곱은 그대로 y제곱 두고 z제곱은 이십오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럼 y제곱이 다 없어지는 거야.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이십오 하고 위에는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십오가 되어서 이십하고 이십삼 되고 여기는 십하고 어, 이십오 하니까 삼십오하고 그래서 삼십오분의 이십삼 이런 식으로 어.